저희 퓨처메인은 어, 전문 엔지니어링 기술력과 그 빅데이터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을 융합한 스마트 공장을 위한 설비 예지보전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ExRBM 솔루션은 Expert Based Reliability Maintenance 솔루션이라고 해서요. 실시간으로 생성이 되는 설비의 데이터를 어, 모니터링하고 고장이 생겼을 때 자동으로 고장 진단까지 가능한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이제 진동 센서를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데이터를 바로 저희 솔루션에서는 실제 설비와 동일하게 트윈된 유아이 쓰리디 이미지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각 센서가 부착이 된 설비에 대한 실시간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상이 생겼을 때 예를 들어서 이상이 생긴 부분을 클릭을 하면 해당하는 부위에 어떤 고장이 발생했는지 자동으로 진단을 해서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고장을 발생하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유지보수 하셔야 되는지 엔지니어링적인 솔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가지고요. 설비 관리자나 감독, 감독님들이 어, 설비 이렇게 모니터링 하시다 빠르게 대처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 다양한 유아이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스팀 터빈이나 보일러 피드 펌프나 부스터 팬과 같은 발전 설비들부터 어, 이제 펌프부터 해서 산업용 일반적인 설비들까지 폭 넓게 저희가 설비의 모니터링 및 고장을 자동으로 진단을 해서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가 저희 ExRBM 버튼을 클릭하면 실시간 센서로부터 나오는 데이터를 이렇게 표시를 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이 있거나 문제가 있을 때 빠르게 파악하셔서 대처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이렇게 영상도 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그, 그 공장에서 신입사원의 어떤 교육이나 이런 거 하실 때에도 영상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로잉과 같은 도면 같은 것도 현장에서 바로바로 보시면서 어, 체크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른 기존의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설비를 모니터링하다 이상징후가 발생하면 이상징후를 알려주는데요. 이 경우에는 어쨌든 사람이 고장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하나하나 데이터를 분석해야 해서, 해서 진단을 했었어야만 알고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솔루션을 사용을 하면 어, 사람이 직접 데이터를 하나하나 분석하지 않아도 고장을 자동으로 진단해서 신속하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어떤 설비에 대해서 분석을 정밀하게 해서 알려드릴 수 있다는 차별점이 있고요. 또 저희가 진단을 할 수 있는 이 결함 리스트도 총 팔십오 개 결함을 진단할 수 있을 정도로 정밀하고 다양한 어, 디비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점이 일반적인 모니터링 시스템과 좀 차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